건데, 아. 내가 이긴 거였는데.
아, 너무 먹었다 카드를 <laughs> 37개.
먹기만 하고 안 내니까 끝나잖아, 라운드.
다 먹었어.
어쩔 수 없었어요. 어, 나,
까비. 아, 이 작전 나중에 한번 써먹어봐야겠다. 진짜 막 낼 거 안 나올 때.
아, 근데 이거 은근 괜찮은 게 이기지 못하더라도 좀 띠꺼운 애들 <laughs> 먹일 수가 있어요.
응. 상대방한테 띠껍게 할 수가 있어.
아하, 아하. 저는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먹겠습니다. 아니, 아 진짜 큰 숫자 같은 것만 계속 나오는데 너무 짜증나.
뭐야 이거.
나만 그러는 건 아니겠지만.
야, 이거 아름답다 아름다워.
아름답지 않아.
아름답다 아름다워.
뭐야, 나 카드가 이렇게 있지? 어, 뭐지? 왜? 어.
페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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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야 돼 이거.
음. 어, 근데 전판 조커 누구한테 있었어요? 다 먹었으면? 저한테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.
나한테 있었어 걸 하나?
이게 다요?
하나 하나.
나머지 하나는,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나머지 하나 그렇게 꽁꽁 숨기고 계셨네요.
나머지 하나는 몰라. 나도 하나밖에 없었어 나 진짜로.
나머지 하나는 이제 그러면
내가 아까 썼잖아.
아, 썼어요? 못 봤어요.
크, 아름답다 아름다워.
<laughs> 아니, 대리님도 드세요.
아름답다 아름다워. 우와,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이거 될놈 된다니까 이거.
저, 저 12, 11 이렇게 있는데 같은 숫자만 6개예요. 총.
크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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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 진짜 이거.
1060.
야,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어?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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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름답네.
아, 이러다가 누구 한 명 골러 가는 거예요.
보내버린다 내가. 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어? 이거 어쩔 거야 이거. 이 등록만 하면 이제 끝나는데.
이거 그냥 얘로 여기 보내도 되겠다.
<laughs> 대리님. 아, 이거 12 하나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등록할 때 딱.
우후, 27개.
저는 사실은 카드를 14장이나 들고 있는 게 다름없습니다.
아니, 왜 안 나와?
왜 안 나와 진짜.
빨리 내, 이 멍청이들아.
아빠! 와이파이! 와이파이 끊겼어. <laughs> 누가 밑장 뺐어. 뭐야 이거 와이파이 우리 집 누가 끊었냐? 야, 안주 너냐?
<laughs>
<laughs>
안 된다, 안 된다.
제발. 아, 이거 배그할 때 와이파이 한 번도 안 끊기는데 이것만 할 때 와이파이 끊겨. 왜? 사기쳐서 정지 먹었대.
서버가
나 차례야? 누구 차례야?
왠지 내기
대리님.
대리님 차례야.
아, 이거 끊겨 있는데 안 되는데. 빨리 찾아.
먹었는데 망했네.
아, 왜 이래 이거. 제발.
아직도 안 된다.
응, 아직 안 됐어.
아직도 안 돼요?
내 차례 끝났어?
드셔보세요. 어쩔 수 없어요, 이거.
누구 차례야?
대리님 차례.
너 대리 잘해.
또 나야?
두 번째 차례예요.
응,
응, 오케이. 나왔어, 왔어.
안 돼, 오셨다.
아, 이거 내야 되나?
아, 대리님 내시려고요? 드셔야 돼요. 안 돼요.
내볼까?
응.
이거 대리님이랑 저랑 누가 2등 하는 것 같은데요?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와, 이렇게 안 나오나? 이게? 이게 이렇게 <laughs> 원기옥 모으다가 터지겠다고?
안 되겠다.
진짜 터지겠는데 이거?
이거 안 되겠다.
일단 등록은 해야겠지?
저도 등록은 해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만. 깔끔하지? <clears throat> 야, 쟤 뭐야 쟤. 2, 3, 4, 5, 6, 7, 8, 9를 한 번에 냈어. 이야, 대단해.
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뭐야, 안 되는 게 있어? 어떤 거, 어떤 거? 아, 맞다.
됐어. 끝났어. 왜?
등록, 아,
붙이는 게 안 되지. 맞다. 나 왜 이랬지? 붙이는 게 안 되지. 한 번에 하려 했다.
그치. 바보.
깜빡했다. 아,
잘 봤다 너. 검은색 숫자 잘 봤어.
아, 이걸 한 번에 붙이고 실수로 깜빡했다.
<clears throat> 잘 봤다. 원기옥 터졌다. 맞아.
안 돼. 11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지?
대리 끝내.
아, 내고서는 빨리 먹였어야 했는데. 아, 정리를 싹 다 했는데 어떡하지?
안즈님 바보.
시작.
요하. 아, 어제는 삼촌이라더니 오늘은 또 아빠야? 1, 2, 3, 4, 5, 6, 7, 4, 5, 6.
대리님보다 줄었다. 어떡하지?
아니야, 안 끝났어, 바보야. 왜 넘어가냐고.
이게 너무 많아요, 이게. 정리충 안 나오나요? 여기 정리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지금 굉장히 정리 잘 돼 있는데.
대리님, 놓으시면 안 돼요.
놓으셔야 합니다. 이걸 이렇게 딱 하면 되는데. 아, 이 생각이 안 나요, 이제.
네, 888 888이지? 안 되는데. 일단 대리님보단 적게 해야 돼요, 무조건.
왜죠?
아, 꼴찌는 할 수 없어요.
먹어볼까? 카드를 하나 더 먹어볼까? 뭔가 신박한 게 나올 수 있잖아. 조커라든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여기까지 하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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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끝! 오! 17장이야, 안재야, 나.
음.
아이, 안 되죠.
안 되지.
어디 보자. 붙일 수 있는 게 최대한 붙여보자. 어,
도리님,
네,
빨리 끝내주세요.
못 끝내요. 없어요.
그만 고통받고 싶네요.
어, 아, 아, 저 실수했다.
안 돼. 어쩐지 안 되더라.
움직이란 말이야.
강제로 하나 먹었는데 뭐 먹은 거지? 난 뭘 먹은 걸까? 뭐지?
아, 안즈가 막 하다가 나도 안즈 거 내는 거 보고 생각해놨는데
마치 그거 있어요.
망했어. <laughs> 망했어. 안즈 거 보고 생각해냈는데 망했어.
<laughs> 이게 딱 체크를 눌렀는데 안 됐어요. 그죠? 딱 보니까 4, 5를 하나 남겨뒀어요. 제가 실수로.
여기까지만. 줬다 뺏어서.
줬다 뺐다뇨. 쌈. 난 3이 없네. 젠장.
아, 14장 대 16장 됐어 이제.
살려줘. 어, 됐다. 일단은. <laughs> 이걸.
으 이거 이거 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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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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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이거 이거.
안 돼, 이럴 수가. 아,
우와!
이럴
미워! 진짜 미워! 짜증나!